일 세트에서는 디플러스 기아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고 있고요. 이제 케이티 롤스터는 남은 경기를 모두 잡아내야 하는 벼랑 끝에 몰려 있습니다.
하던 대로 하자.
하던 대로보단 잘할게요.
<laughs> 그럼 좋지.
상대도 긴장 많이 했을 거라 우리가 할 것만 잘하면 이길 듯.
Top dive 되나? Top dive 되나? 렐 어디?
렐 여기 있어, 렐 여기 있어.
살짝만 봐볼게, 살짝만 볼게. 이거 용칠 거라 생각하고 가볼게 한번.
어.
내가 몸 댈게.
체력 관리가 안 돼서.
자, 이제 이거까지
이게 뿔을 뿔을 일단 뿔을 깔면서
네.
내가 몸 댈게.
미드 렐 갈게.
자기야. 어, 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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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
오.
자, 포탑.
박치기.
어, 근데
시간이 빼긴 했습니다만.
이거 진 길게 하면 진가.
나 뺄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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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뺄게. 살짝 칠 생각해볼게.
아,
쳐볼게. 나, 나 혼자 치고 있을게. 여기 막아줘. C자 막아줘. C자 C자. 막아줘 막아줘. 그냥 막기만 해줘.
야, 텔 준비해줘.
해볼게. 아, 아 이거 오른쪽 해본다. 일단 탈게.
해봐.
아, 텔 봐줘. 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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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렐 녹였어.
나 먹고 할게 먹고 할게.
텔 탔다. 이거 오른쪽 텔 탔어. 어딘지 몰라.
맞아줄게.
괜찮아 괜찮아.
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. 야 오른 봐줘. 오른 오른 오른
오른 오른 오른
오른 오른.
근데 이퀄라이저 각도가 예뻐요.
잡았어 오른 잡았어. 나이스.
나 봐줘 나 야 나 봐줘 나 봐줘.
봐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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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. 때려 때려볼게 때려볼게. 나 더 가볼게 살짝만.
나는 끝 나는 끝. 전령 준비 전령 준비. 나필이 위야 나필이 위야.
아, 나 bottom 나갈게.
확실해 확실해.
Bottom 나갈게.
일단 치는 척 했고 그냥 위로 나온다.
야 위에 위에 위에.
아 일단 빼.
나 텔 되긴 하는데 어때?
아니 아니야 텔 타지 마. 죽었어.
Bottom 밀게 bottom 밀게. 좋아 좋아 좋아.
일단 리셋 시킬 거야.
아 이거 볼게 볼게 볼게.
맞아 맞아.
야 헤르메스 헤르메스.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잡았어 잡았어.
이게 더 달려요.
잡았다.
나이스. 미드 밀자 미드 밀자 미드 밀자.
나필 높아.
얘도 뺐다. 한번 리셋.
우리가 하자 우리가 하자. 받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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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.
야 텔 찍었어 텔 찍었어.
야 보자 앞에부터 앞에부터.
이쪽.
오,
네,
빨았어 렐 빨았어 렐 빨았어 렐 빨았어.
그런데 렐 잡혔고 앞쪽으로
야 맞아줄게.
빼면서 봐봐.
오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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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.
오른 잡았어 오른 잡았어.
앞에부터 앞에부터 앞에부터.
보자 보자 쭉 가자.
근데 아지르가 너무 먼데요.
전선이 밀려요.
아리 잡자 아리.
제대로 물린 것처럼 보이는데
게임 너무 좋아.
여기 하나 박아줘,
형 미드 지르자. 미드 지르자.
야, 오케이 일단 렐 걸었어 렐 걸었어.
야, 나 빨렸다 빨렸다.
오른 공 못 써, 오른 공 못 써.
렐 렐 렐 렐.
앞에부터 보자 앞에부터.
아 이거 아리 보자.
야, 아리 노플 아리 노플.
아리 아리 아리.
나필이.
야 볼만해 볼만해 천천히.
나필이 나필이.
야 여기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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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
그리고 이게 오히려 빨려 들어.
잡았어?
오른 볼게 오른.
오른 봐줘.
야 피해 조심. 오케이.
남은 딜러는 진밖에 없는 상황인데 과연
용용용용용.
나이스.
바로 가자 바로 가자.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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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바로 갈게 바로 갈게.
위험해 보이는데
Mid bottom 가자.
mid bottom 가자.
바로 천천히 렐부터 볼게 렐부터 볼게 렐부터 볼게.
봐줄게 봐줄게 여기 봐줄게 여기 봐줄게.
오른 빨 오른 빨았어 오른 빨았어 오른 빨았어 오른 약해.
일단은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.
어, 근데 이거 치고 나가는 힘이
아리 공색이다 아리 공색이다 왼쪽에서 아리 공색이다.
야 아리 아리.
아, 텔 있어 이거.
그냥 찍을래 정례 가게.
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가 바로 바로.
야 정례 나가봐.
아리 볼게 아리 볼게 아리 볼게.
오케이 오케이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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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천천히 뭉쳐있지 마.
일단 돌파다.
한번 밀어내.
야 렐부터 렐부터 렐부터.
오른 빨았어.
돌파다.
한번 밀어냈고요. 그냥 걸어.
렐 잡아놨고.
오른 오른 오른.
오른 잡아 오른.
미드 형 끝날 것 같아.
미드 가자 미드 가자.
타워 천천히 다 같이만 맞지마 스킬.
타워 타워.
야 왜요?
나필 나필이.
야 잡고 하자 잡고 하자.
아, 빨리 써 빨리 써. 나필이 잡았고.
그대로 넥서스까지 케이티 롤스터가 이 세트를 승리로 가져갑니다.
두 팀의 대결은 이제 마지막 삼 세트로 가려지겠습니다. 이 세트 kt 롤스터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이제 양 팀의 승부는 마지막 삼 세트를 통해서 가려지게 되겠습니다.
네, 라인전 단계에 앞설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
캔.
와.
괜찮자.
괜찮을게요.
괜찮아 괜찮아. 이게 더 맛있어 보이긴 해.
아, 이게 맛있는 듯? 이거 올 것 같아. 노틸이랑 다 온다. 기다려봐.
먼저 들어갈래 그냥?
아, 내가 먼저 할게.
야, 왔다 왔다 왔다.
가져 가져.
야, 때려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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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보자.
볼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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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틸 노틸 노틸.
노틸 노틸.
아, 풀게 풀게 풀게.
야, 노틸 봐 노틸 노틸.
풀게 풀게.
노틸 노플.
나오나요?
케이티 케이티.
와, 캔 잡혔고요. 캐스퍼를.
우와.
왔어 왔어.
와, 나이스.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오케이. Good good.
어 맛있어. 이렇게 해놓고 집 가는 척 한번 하고 뭐
어, 집 가는 척하고 얘 보자. 더 깔아봐 형. 그랩도 빠졌다.
어.
노틸이야 노플.
어.
나 덫은 없어 이제.
잡은 거 같아.
잡으면 안 돼.
이겨.
많이 맞아요.
끝까지 싸우면 우리가 이겨.
와, 너무 고마워. 일단 받으시고 들어가 볼게 여기.
어.
야, 한번 볼게.
어, 봐봐 봐봐.
네.
오, 그럼 빠르게. 와! 하기도 전에.
나이스.
오케이.
나 top에 tel 보여줬다. Mid mid mid.
Mid mid 살짝만 봐줘.
나이스 나이스. 봐줘 봐줘 봐줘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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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한 번 더. 그런데 아무들이 왔습니다. 오히려 역습. 대격 대격변.
근데 계급방 같아요.
비장이 한 번.
나 킬 주면 좋아. 잡았어 잡았어.
일단 잡아봐.
일단 잡아. 뭐 확실하게 잡아.
일단 확실하게 잡아.
아타카 아타카.
얘 노플이야 노플이야.
아카타 가자 아카타.
아타카 미드 하고 가자.
와우.
게이득 봤다 게이득.
어 게이득 봤다 이거.
내가 이거 용 엄청 땡길 테니까 기다려봐. 일자에서 막고 있어봐 일자에서. 됐다 먹었다 먹었다 일단.
걸릴게 걸릴게. 나, 나 봐줘 나 봐줘. 오케이. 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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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애니 볼게 애니.
일부러 앞에 나와 있었어요.
이 다음 그러면
그러면서 앞에를 먼저 녹일 수 있나요?
부시드가
아,
애니 노공 애니 노공 애니 노공.
나 죽었고.
그웬 그웬 노플이야. 천천히 해봐.
근데 또 드리블이 된다면은
드리블 되나요?
왜 이렇게 용맹해요?
네, 정면 정면 정면. 네네.
조심 조심.
괜찮아 괜찮아 나 괜찮아.
야, 볼만해 볼만해.
나 괜찮아 천천히 할게.
야, 노틸 노틸.
노틸 노틸 노틸.
빨리지 마 빨리지 마.
빨리지 마 빨리
나 먹어줘 나 먹어줘.
어 먹어줄게.
아 됐어 됐어 나 괜찮아 괜찮아.
근데요?
시우가 길을 길을 시우가 길을 열어.
길을
그웬 봐줄 수 있나?
야, 그웬 그웬 그웬.
그웬 조냐야 그웬 조냐야.
그웬보다 보자 보자. 그웬보다 쳐보자.
제이스가 사천일 만한가?
그 때문에 이게
자, 에이미군요. 에이미까지. 자, 그리고 페이커 과감한 트리플 킬.
나이스! 미드 가자!
야 지고 지고 미드 지고 미드 지고 미드 지고 미드.
끝나긴 했을 거야 이거 잘해보자.
무조건 끝나 무조건 끝나.
아 끝났다.
아 넥서스 치고 환호하자. 넥서스 치고.
아 나이스.
나이스.
아,
레전드 가자. 와.
경기까지 실제 레전드 그룹 문 열어! 결국 이 정말 숨막히고 부담스러운 타이브레이커에서 아 마지막 삼 세트 한 방으로 레전드 그룹의 대문을 그냥.
네.